자, 그럼 취재 기자와 함께 이 로제타 프로젝트의 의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YTN 사이언스 과학뉴스팀 김진두 팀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로제타 프로젝트를 진행한 곳이 유럽 우주국이죠.
그렇습니다.
네, 우주 개발은 미국이나 러시아가 주도해왔던 게 사실인데 이번에 이 유럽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달 탐사부터 우주, 인류가 지구 바깥을 나간 건 처음이었죠. 달 탐사를 시작을 하면서 우주 개발 경쟁이 불붙었습니다.
네,
처음 시작은 러시아가 성공을 했고요.
네,
그 이후에는 달에 처음 착륙한 것은 미국입니다. 그
네,
네.
이후에는 달을 넘어서 화성까지 탐사를 했었는데 러시아, 그러니까 구소련과 미국에 비해서 유럽은 여러 나라들이 공동체를 이루면서 유럽 우주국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이에스에이, 이에스에이, 그러니까 에사라고 불리는데요.
네네.
여러 나라들이 하긴 했지만 미국이나 러시아에 비해서는 역량이 떨어지는 것으로 평가받았던 게 사실이고요.
음.
특히 화성 탐사선을 보냈는데 화성 탐사선이 제 기능을 못하면서 그 기술력에 굉장히 의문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혜성 탐사라는, 혜성 착륙이라는 첫 시도를 유럽 우주국이 한 상태였기 때문에 유럽 사람들의 자긍심을 높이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고요.
네,
특히 유럽의 우주 기술이 상당 수준에 도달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네, 이번 유럽 사람들의 정말 자긍심이 굉장히 올라갈 수, 것으로 보이는데 혜성의 속도가 무척 빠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로제타호가 어떻게 이렇게 혜성을 따라잡을 수 있었던 걸까요?
지금 혜성의 속도는 초속 십팔 킬로미터를 갑니다. 일 초에 십팔 킬로미터를 가는 건데요.
네,
총알이 지구상에서 발명된 총 가운데 가장 총알 초기 속도가 빠른 것이 일 초에 약 구백 미터 정도, 그러니까 일 초에 일 킬로미터 정도를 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네.
혜성의 속도가 결론적으로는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총알의 열여덟 배 정도에 달합니다.
아,
굉장하네요.
네.
와.
예,
그런데 더욱 놀라운 거는 우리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한 속도는 초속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예,
그러니까 혜성보다 더 빠른 속도로 돌고 있지만 우리는 지구의 중력에 잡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속도감을 못 느끼고 있는 것인데요.
네,
어, 우리 로제타 해, 그 탐사선을 쐈을 때는 지구 공전 궤도 쪽으로 쏘기 때문에 훨씬 빠른 속도로, 혜성보다 빠른 속도로 탐사선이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탐사선하고 그 혜성과 만나기 위해서는 그래서 궤도 수정을 하고 속도를 수정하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구를 처음에 바로 탐사해서 우주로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발사된 뒤에 지구 둘레를 세 바퀴를 돌았습니다.
네,
어.
세 바퀴 정도를 돌면서 혜성과 만날 수 있는 궤도를 다시 잡고요. 또 자세도 잡고 속도도 조절했고요. 또 그 다음에 지구의 중력을 이용해서 튕겨져 나간 뒤에는 화성 근처에서 또 돌았습니다.
음,
음.
그리고 다시 튕겨져 나가서 소행성을 한 두 차례 정도 돌았습니다. 두 개의 소행성을 돌면서 정확히 혜성과 조-, 만날 수 있는 그 위치와 속도를 잡은 뒤에 혜성에 착륙할 수 있었던 겁니다.
네.
네.
이번에 그 로제타호가 발사됐고 그 로제타호에 실려있던 필레, 이름이 참 독특한데요. 여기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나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발사된 로제타 프로젝트의 뜻이, 의미가 결론적으로는 생명체, 생명체가 탄생하기 위한 물의 근원을 찾고 또 실제로 그 물에서 생명체가 어떻게 탄생할 수 있는지를 밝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기원을 찾자라는 건데요.
네.
로제타석이라는 게 대부분 로제타, 필레, 또 아질키아라고 이 탐, 착륙 로봇이 내려간 곳이 아질키아라는 지명을 또 붙였습니다. 세
네.
네.
가지 이름이 다 이집트에서 유래된 말인데요.
음.
음.
그중에서 로제타라는 거는 과거 나폴레옹이 이집트를 침공을 했을 때 큰 비석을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그걸 로제타석이라고 부르는데요. 그것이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그전에는 해독을 하지를 못했는데 이 로제타석에 쓰여져 있는 상형 문자를 바탕으로 해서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해독을 할 수가 있었고, 그래서 이집트 문명을 정확하게 이해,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음.
그래서 무엇의 근원을 찾는다, 기원을 찾는다라는 의미에서 로제타라는 이름을 붙였고요.
네.
그 로제타석이 발견된 장소가 필레입니다.
아.
그리고 나일강 댐이 만들어진 뒤에 필레라는 지역이 수몰이 되는 위기에 처했는데요.
음.
수몰이 됐는데
네.
음.
그래서 이 로제타석을 필레에서 옮긴 지역이 아질키아입니다.
음.
그래서 이 이름 하나하나에가 굉장히 큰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듣고 있으려니까 더 재밌어지는데요. 이 앞서 전문가와 함께 연결을 했는데 물이 왜 외계에서 왔다고 과학자들은 보고 있는 걸까요?
처음에 태양계가 만들어졌을 때는 커다란 폭발이 있었고요. 거기서 여러 가지 행성들이 만들어졌고 그중에서 태양이 존재하면서 중력으로 우리 행성을 잡아놓고 있는 겁니다.
네.
혜성도 초기 폭발 때 같이 만들어졌는데 그건 음. 행성이 만들어진 형태와는 좀 다르게 수증기들이 응집이 되면서 혜성이 만들어졌고 그 혜성이 태양의 중력에 이끌려서 계속해서 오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과거 초기 행성이 만들어졌을 때 지구나 행성에는 거의 물이 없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없거나 있더라도 극히 작은 양이었기 때문에 생명체가 탄생했다고 보기는 좀 어렵던 상황인데, 그렇다면 언제부터 이렇게 물이 많아졌는가?
음. 네.
혜성이 초기에 지구와 충돌하면서 그 혜성이 가져온 물들이 지구상에 차면서 지금 정도의 수증기를, 물의 양을 가지고 있었을 거다라는 분석이 우세합니다. 따라서 우리 지구상에 지금 존재하는 또 모든 생명체 탄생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물이 혜성에서부터 왔을 것이다.
네. 음.
그리고 그냥 온 것이 아니라 뭔가 유기물, 생명체의 근원이 될 수 있는 유기물을 가져왔을 것이라고 과학자들은 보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혜성을 탐사를 해서 정확하게 그런 증거들을 수집한다면 태양계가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또 태양계에서 생명체가 어떻게 발원할 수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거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참 흥미진진합니다. 이번에 또 목표가 된 혜성이 육십칠 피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이곳을 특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혜성은 굉장히 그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공전하는 궤도를 갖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태양계에 너무, 태양에 너무 가까이 가버리면은요, 그 태양의 뜨거운 열기 때문에 수증기가 워낙 많이 분출이기 때문에 로제타 탐사선이 그 주변을 돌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네.
네.
또 그 위에 착륙선을 올린 상태에서도 주변 환경이 워낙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쨌든 지구로 가까이 오면서도 뭔가 태양으로는 가까이 가지 않은 혜성을 찾은 겁니다. 그게 육십칠 피입니다.
음.
음.
목성에서부터 그 지구 근처까지를 지금 돌고 있는 혜성이거든요. 그
네.
네.
혜성이기 때문에 너무 태양에 가까이 가지도 않으면서 뭔가 충분한 수증기를 가지고 있, 있고 우리 목적에 가장 잘 맞는 혜성을 찾은 것이 바로 육십칠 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번 로제타 프로젝트가 굉장히 의미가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이것 이외에도 우주 탐사 프로젝트 어떤 게 있습니까?
우선 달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달이 처음에 미국이 탐사에 성공한 뒤에 이제 약간 잊혀진 존재가 됐는데요.
네.
네.
최근 들어서는 다시 달 탐사가 불붙고 있습니다.
음.
최근에는 중국 같은 경우 지금 무선 속도로 우주 강국 위치로 올라가고 있는 나라인데요.
네.
창어라고 유인 우주, 왕복선까지 만들어서 달에 보냈고요.
네네.
또 러시아, 미국, 유럽, 이사, 에사까지 다 지금 달 탐사를 다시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나라도 뒤지지 않습니다. 미국과 같이 해서 우선 달에 탐사선을 보낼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개발되고 있는 한국형 발사체를 이용해서 자력으로 한 이천이십 년 이후 정도쯤에는 달 탐사를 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화성도 지구인들이 생각하는 가장 좋은 제이의 지구라고 불릴 만한 조건을 가진 행성입니다.
음.
그런데 이전에 여러 가지 무인 탐사선을 보냈는데요. 최근 미국 나사에서 유인 탐사선을 보내는 계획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주인들을 한 번 가면 돌아오질 못합니다.
네.
화성에 보내놓으면.
음.
그래서 그 실제로 참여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그, 거기에 보내기 위해서 동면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참 어제 유럽우주국 직원들의 그 흥분된 얼굴 그리고 격앙된 목소리가 아직도 생생한데요. 음. 확실히 과학팀장님답게 지금 좀 설레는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 네, 설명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YTN 사이언스 김진두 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